했는데, 영웅 서사시 5천 경험치 5개요? 25,000? 그래요? 잠깐 이거만 알아봐야겠다. 근데 내가 지금까지 키워온 게 이렇게 되게 많아. 그 과금을 안 해도 충분히 즐기는 건 즐겨. 후원 받으면 현질이요? 후원 받으면 현질하죠. <laughs> 후원 받으면 현질하죠. 응? 아, 이건 참, 나 이거 처음으로 압박감이, 내 지금 8일밖에 안 남았거든? 8일밖에 안 남아서 <laughs> 어떻게든 하긴 해야 돼. 계속 하긴 해야 돼, 지금. 다음 주 또 추석이라서 시간을 못 내. 이거 이번 주에 어떻게든 100렙 근처까지 해가지고, 지금 지르려고 시간을 계속 쓰면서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지금. 어떻게든 가야 돼. 지금까지는 컴브를 진짜 부담 없이 즐겼어요. 그냥 꾸준히 하면 새로운 용병 얻고 차근차근 군원 챙겨가지고 했는데, 저 새벽녘의 인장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부터 이 게임이 악마의 게임으로 바뀌어서 나한테.
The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그리고 그 다음에 시즌 5성 얻으면 또 하나 얻을 수 있다는 게 또 아픔이야. 진작 알았으면 그냥 시즌, 근데 사실 이번 시즌에 전설대장군 목표로 해가지고 경험치를 많이 못 올려가지고 전설을 찍긴 했는데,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좀 더 앞으로 써야겠다. 그니까 내가 그런 식이야. 난 진짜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라니까. 게임을 뭔가 계산해가지고 누가 제일 세서 되게 효율적으로 하냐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laughs> 그런 표현 쓰면 어쩔 수 없지 뭐. 나는 그냥 막 하는 거야 게임을. 되게 막 계산해서 막 그렇게 안 해. 지금 일단 18명이었죠? 아, 이쪽에 안다. 잠깐만, 이쪽에 누구 미는 친구 없나요? 저기 이쪽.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뒤쪽에다가 조금만 잡아보자. 여기서 조금만 잡아보고. 근데 가격은 되게 적당하다. 13,000원에 한 시즌. 나쁘지 않네. 진짜 부담 없는 가격인데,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그 돈이 아깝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약간의 소신 있잖아. 그 똥꼬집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나는 게임을 이렇게 즐겨야지. 이런, 아, 이거 안 닿는다. 잠깐만요. 저 친구가 저 자꾸 노려요. 안 되는데? 네, 그건 맞는 것 같아. 여유 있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격. 진짜 게임 어느 정도 얘네 회사도 돈을 벌어야 투자를 해서 재미나게 만들 텐데, 나 같은 악질 유저 만나면 도움이 안 되지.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한 명! 자, 한 명은 잡자, 한 명은. 자, 여기 옵니다. 너무 가지 마! 야, 너무 가지 마! 저기 또 온다. 회복 잠깐 하고, 맞을 수 있으니까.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됐고요. 자, 뒤에 오는 친구들.
아, 누구는 맞추고 싶은데. 나 이러다가 고립돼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안 되겠어. 많이 못 잡겠어. 저기 누구 올라왔어요? 대포, 아, 여기 앞에 많다. 잠깐만. 나 내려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앞에 있습니다. 상대편. 우리 애들 여기 나와 있었어. 잠깐 너 내려가 있어. 보고 위험했다. 상대 궁. 얘 우리 편 아니었어? <laughs> 잠깐. 아, 바로 앞에 아무 생각 없이 있어서 우리 편인 줄 알았어. 일단 이쪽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보입니다. 아, 이제, 나 보자마자 한 명만 튀고 남은 한 명 살짝 긁어는 주고. 이쪽 반경 상대편 어떻게 오나요? 앞에 여기 대기. 뭔가 뭉쳐있을 때 공성무기 잘 써가지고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아껴가지고 본진 싸움 할 때 써야겠어. 어떻게든 가지고 소리 안 되니까 튀어야 됩니다. 이제 머리는 요거는 좀 배웠어. 도망칠 수 있는 여력은 만들어 놓고. 7분 아직 A 괜찮아요. 아, 5초. 아야, 잠깐 너네 좀 올라가지 마. 철부도는 스스로 싸우는 건 좋은데 이거는 싫어. 자기 멋대로 그냥 하는 거. 봅시다. 하나? 누가 잡은 거야? 투창 조심. 저 궁 때문에 튀나요? 상대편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여기 숨어 있으면 돼? 여기 좋은 자리야. 몰라, 그냥 따라왔어. 아무 생각 없었어. 투창 쏩니다. 잘, 아, 이제 앞뒤로. 자, 내려오는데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싸울 거야 말 거야? 약간 빠졌어. 이쪽.
상당히 많습니다. 약간 뒤쪽으로 해서 일단 A는 거의 넘어갈 것 같은데 좀 지나면 여기서는 무기 말고 네, 커트. 아, 우리 편 한 명 튕겼어요. 자, 이쪽. 저 뒤에 많지. 저기 원거리를 약간 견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욕심 부리지 말자. 아, 본진 싸움 할 때. 지금 내가 공성무기 안 만들 거야. 여기 대신 한번 써도 돼? 아, 20초 남았구나. 일단 여기 안에다가 잠깐 놓고요. 대포 잠깐 좀 빌릴게. 한 번만 쏴보자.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15초. 아, 또 밀어냈어. 10초. 너 대포니? 자, 누구 오지? 2초, 1초. 자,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아, 아무도 없어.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우리들 왜 이래? 너네 돌았어? 대기하고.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순식간에 여기, 야, 양쪽에 다 털려버렸어. 우리 여기 많았잖아. 다 어디 갔어? 아, 나 죽겠다. 아, 여기, 야, 막힌 데잖아, 여기. 이런. <laughs> 잠깐만. 뛰어내리면 살 수 있나요? 말은 죽더라도 나 뛰어내리면 살 수 있니? 미안해. 야, 근데 저기도 저기야? 나 어디로 도망쳐야 돼? 아, 이런. 나 방향치야. 잠깐만, 잠깐만. 다적 아니야? 다적? 말 없어요. 저 말 없어요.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A.
일단 길 어디야? 저기. 나 고립됐어. 아, 다 저기야. 말 없고. 우리 편 있나요? 아, 이 보급소 가져가는 게 의미가 없어. 일단 여기서 가서 일단 튀었다. 6분. 병력은 1200대 1000. 우리가 우위에는 있습니다. 저는 잘 못했지만, 아, 나 너무 쉽게 철부들 또 날렸어. 보급소 어딨죠? 저 앞에? 힘겹다.
됐고, 말 바꾸고요. 여기는 위치 좀 잘 잡아가지고 상대편 견제 좀 잘해봅시다. 센 거, 개량 상노. 자, 개량 상노로 확실하게 두 명씩 위치를 어디로 잡아야 될까? 여기가 본진이죠. 상대 저기 앞에 저쪽도 상노를 만든다. 일단 여기다가 잠깐 세워놓고 상대 어떻게 있지? 저 앞에 뭉쳐있는 거 맞지? 포석기 약간 이쪽에 쏴야 달 것 같은데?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방패로 일단 막고 공성무기 상대편도 만들고 있습니다. 8! 아, 잠깐, 6이었지? 확실하게 두 명씩인가요? 둘. 확실하게 두 명. 이거 다 쏠 때까지. 아니야, 장군은 필요 없어. 병사 잡아야 돼, 병사. 앞에 많이 보입니다. 개량 상노가 좋구나. 확실하게. 약간 이게 좋네. 아, 쟤 막으려고 했는데 이거 실수했다. 아, 안 죽어. 아, 좀 더 잡아야 돼. 11. 저 앞에 얘네 방패인가? 잘 안 보여. 쟤네 방패인가요? 아, 저기 뒤에 움직이면 맞구나. 5발 남았습니다. 보인다, 보인다. 맞았는데? 에픽 상노 깔으라고? 나와, 나와, 나와. 좀만 더 나와. 됐어. 아, 근데 안 죽는다. 마케도니아 방지 세다. 그냥 에픽 질러야 되겠는데? 아, 2발 남았어. 상대편 나 쏠 것 같은데, 쟤? 우리 견제해주고요. 잠깐만. 일단은 좀 나와봐. 3분. 얘들아, 상대편 힘내야 돼. 너네 안 그러면 져. 일단 얘네 싸우게 두고, 잠깐, 마지막 한 발밖에 안 남았어. 아, 이렇게 안 되네, 또. 저기서 안 나오네. 안 나오냐?
저기 여기 싸우고 있지? 싸우고 있지? 여기서 잡았나? 일단 2분 40초인데 우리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나요? 저기 바꿔가지고 나 지금 병력 너무 못 잡았지? 저 하느라. 여기도 왔어? 우리 뺏기겠는데 잘못하면? 보급소도 털렸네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면 큰일 났다. 저기야. 2분 18초. 지금 보병 파주 연능으로 하면 괜찮을까? 일단 얘네밖에 시간이 그냥 들이대야겠는데? 우리 편이 많아가지고 지키는 거는 지킬 것 같다. 843 비슷해요. 600이라서 다음에는 무조건 에픽, 안돼, 에픽 무기 아까 써가지고 위치를 잘 못 잡아서 망했거든. 또 듬성듬성 쓰면 그냥 여기서 우리 애들 우리 왔는지 안 보여가지고 못 눌렀어. 일단은 들어와 있습니다. 지키고 뒤쪽에 안 그러신가요? 뒤쪽도 왔고 36 마케도니아 세다. 보급소가 없어. 아, 잠깐, 잠깐, 체력 1분 삥 돌아가지고 남은 시간 버틸 수 있을지. 하, 모아놓은 거 많지. 모아놓은 거 많지. 36초. 지키긴 하네요. 우리 편 지키긴 하네요. 약간 문이 이쪽인가? 지금 문이 닫혀가지고 깜짝 놀랐다.
Get into position. Units, assemble.
회복하고 10초 쏴. 아, 그 사이에 또 너가 왔니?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S 고생을 했다.